AI주 팔아도 괜찮아. 시장이 금리 인하에 강력하게 반응하며 코스피가 상승 중입니다. 지금 주가를 이끄는 진짜 주도주는 무엇인지 오늘 시황 핵심을 파헤칩니다. 핵심은 금리 인하 효과입니다. 국채 금리와 달러 인덱스 하락 속에 부채 비율 높은 종목, 특히 저PBR 업종인 자동차, 금융, 증권의 매수세가 집중되며 우리 증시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오라클, 브로드컴 실적 쇼크로 AI주 노이즈가 있었지만 시장은 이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개별 노이즈보다 내년 금리 인상 가능성이 사라졌다는 긍정적인 신호에 집중한 겁니다. 결론, 연말연초까지는 종목 장세가 이어집니다. 우리는 실적 상향이 기대되는 반도체, 2차전지와 12월 들어 외국인 기관 매수세가 두드러진 업종에 집중해야 합니다. 침체 없는 인하 사이클의 수혜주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당장 투자 전략을 점검하고 강력한 수급이 확인되는 종목에 집중해야 합니다. 투자 전략과 실시간 종목 추적을 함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및 라이브 방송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